리프팅의 끝판왕 박지혜 원피셜 go go! 이제 유지기간은 제가 모든 환자분들한테 똑같이 드린 얘기인데, 고객 한 분 한 분마다 처해진 상황, 환경, 내가 타고난 요소들이 다양하게 차이가 있어요. 그런데 제가 그런 분들을 다 같이 수술을 해놓고 아, 10년 갑니다, 20년 갑니다 말씀 못 드립니다. 그 수술하는 시점을 딱 두고 봤을 때 지금보다 10년, 지금보다 15년 이렇게 젊어질 수 있다고 제가 자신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, 하프 거상의 경우는 한 5년, 7년 정도 젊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상으로서의 회복은 본인이 잘 안 붓고 멍이 잘 안 든다 그럼 그 다음날부터 활동하시는 거엔 전혀 지장이 없으세요. 그런데 이제 좀 멍이 잘 들고 좀 붓는 분은 한 3, 4일? 조금 더 든 분은 한 일주일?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경과를 보다 보면 뭐가 제일 안 좋냐? 술보다는 담배. 담배가 여러모로 회복이 안 좋습니다. 거상 수술은 확실히 범위가 넓어요. 그래서 빨리 혈관이 자라나줘야 되는 속도도 있거든요. 근데 담배를 피우면 이렇게 모세혈관들이나 미세혈관들의 증식들이 굉장히 저해가 되기 때문에 잘 안 낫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다른 수술했어, 예를 들어 눈 수술했는데 아, 난 담배 피워도 회복 빨랐어, 이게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. 박리 범위가 넓기 때문에 잘 회복을 하려면 일단 담배를 좀 끊으시고, 이참에 다 끊으셔도 좋고, 전자담배도 안 됩니다. 걔도 담배거든요. 더 타이트만의 하프 거상의 장점은 절개선이 감춰진다. 왜냐면 머리 안으로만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몰라요, 말 안 하면. 굳이 이게 본인이 이렇게 보여준다 그러면 보일 수 있죠. 그렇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잘 모르는데 어머나 여기 라인이 왜 이렇게 예뻐졌어 이런 얘기 들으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금세 예뻐집니다. 금세. 막 여기 처졌는데 울세라 해도 잘 모르겠고 금방 돌아오고 써마지 했는데도 잘 모르겠고 이런 분들은 한 일주일만 투자하시면 여기 확 올라가면서 되게 많이 젊어지시거든요. 그런 분들한테는 아주 적합한 수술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상담할 때는 좀 보수적으로 상담을 해요. 요런 데만 확실히 좋아진다고 말씀드리지만 막상 하고 나면 아, 뭐 이것도 다 좋아졌는데? 이러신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약간 기대를 가지고 하셔도 만족도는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거상을 하고 싶은데 주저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먼저는 이제 얼굴 살이 너무 많아. 그리고 피부가 너무 두꺼워.
광대가 너무 나왔어 이런 얘기들 하시거든요. 근데 그 어떤 고민도 중요하지 않습니다. 다 해결할 수 있고, 수술에는 실은 정답은 없습니다. 뭐 안면거상이 낫다, 하프거상이 낫다, 우리가 이걸 단정지어서 말하는 거는 굉장한 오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리프팅에 대해 관심이 있다 그러면 오셔서 저하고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실제로 수술을 진짜 계획하고 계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내원하셔서 저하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면 뭐 내가 선택한 데가 맞나? 고민하고 있는 방법이 해결책이 이게 맞나? 이런 걸 답을 구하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잘 안내를 해드릴 테니 저를 만나러 오세요. Follow me! 지금까지 더타이트 성형외과 대표원장 박지혜였습니다. 안녕!